오마주 TBC.
숨은 피규어를 찾아라 히든 뽑기! 냉철한 판결가 솔저씨, 매사에 적극적인 적극적인 곰씨.
어이, 이보세요. 놔주세요.
이번 1회의 주인공은 제가 아주 좋아하는 게임인데요. 오버워치의 주인공인 트레이서씨를 찾는 겁니다. 11월 5일 오버워치 월드컵에서 우리나라가 우승을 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우승을 했습니다.
정말 멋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영웅인 트레이서씨를 모시게 되었는데요. 그러면 진짜 숨은 트레이서씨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달러.
그럼 진짜 트레이서씨를 찾기 위해 한번 인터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에 계신 트레이서분 안녕하세요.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오, 정말 똑같은데요?
글쎄.
그러면은 이번엔 2번 분한테 인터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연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늦어서 미안.
똑같아, 똑같아. 야, 1, 2번이 똑같아. 상당히 똑같은데요. 그럼 지금 3번 분은 기분이 어떠세요?
먼지 퍼먹어.
야, 이거 진짜 모르겠는데요. 와, 이거 난 못 맞추겠어.
조금은 알 것 같군요.
오, 지방씨는 벌써 알 것 같다고요? 그러면 생각하고 있는 번호라도 있나요?
대충 감은 오지만 섣부른 판단은 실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신중해, 신중해. 그럼 우선 1차 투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몇 번 뽑아야 되나? 몇 번 뽑지? 이거 몇 번 뽑지? 몇 번 같아요? 응애, 응애.
1차 투표가 마감되었습니다. 그러면 투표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죠. 오, 3번이 선택되었네요. 적극적인 곰씨. 적극적인 곰씨는 몇 번 선택하셨죠? 저는 3번 선택했는데요. 3번이 제일 목소리가 비슷한 것 같았어요. 나의 촉이랄까? 선택도 적극적으로. 3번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나올지, 과연 진짜 트레이서일지. 오, 긴장돼, 긴장돼. 과연, 오! 이야! 또 포장돼 있어. 오!
아누비스 파라씨가 들어있었네요. 파라씨, 어떻게 그렇게 트레이서 성대모사를 잘하세요?
다 제 손바닥 안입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그리고 여기 안에 받침대가 들어있어서 요걸로 세워놓도록 할게요. 그럼 계속해서 4번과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4번에 있는 분은 옆에 3번 분이 파라인 거 아셨나요?
넘겨짚다간 큰 코 다칠걸?
그럼 5번 분은 자기가 트레이서라고 증명할 수 있는 무언가를 보여주세요.
새로운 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
오! 5번 분이 트레이서가 아닌가? 정말 헷갈리네요. 와, 4번, 5번, 1번, 2번 진짜 모르겠어요. 그럼 마지막 6번 분, 혹시 솔저 성대모사도 가능하십니까?
하라면 해야지. 목표를 포착했다.
오! 야, 대박 대박. 와, 그럼 이분이 만약에 트레이서가 아니면은 트레이서 목소리도 내고 솔저 목소리도 내는 거예요. 쫄어. 그러면 2차 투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완전 6번인데? 야, 6번 인정하는 각?
아니 아니 바보야. 4번이라고. 4번이 확실한 부분 인정 권지용.
그럼 2차 투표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몇 번이 2차 투표에 선택이 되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죠. 오! 아까 솔저 성대모사까지 완전 잘하셨던 분이죠. 솔저씨는 몇 번 뽑으셨죠?
나도 6번을 뽑았네. 나랑 목소리가 좀 비슷했거든.
아, 목소리가 비슷해서 6번을 뽑았다는 우리의 솔저씨. 솔저씨의 선택이 맞을지 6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그럼 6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분이 들어있을지. 아, 얘 누구야? 얜 누구지? 여기 박스 중에 바바리안 씨라고 하네요. 야, 이거 방송 사고야. PD 불러와봐. 네, 그럼 6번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제작진, 또 섭외가 잘못됐어. 트레저 고블린? 야, 그 사람을 데리고 오면 어떡해. 제발 제발 오버워치 캐릭터가 나오게 해주세요. 네, 그러면 6번 개봉해보도록 하죠. 제발. 오!
도움이 필요하다고 들었어요.
이번에는 또 왜 스타크래프트 애들이 들어왔어? 제발 제발. 오! 기본 스킨에 파라가 나왔습니다. 아, 그 6번도 파라씨였네요. 그러면은 이제 최종 선택만이 남았는데요. 최종 선택 되기 전에 다른 박스에 있는 피규어들에게 한번 마지막 최후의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휴, 이 바보야. 죽음을 맞이해라. 그건 내 대사인데. 미안해, 아저씨.
최종 선택만이 남았는데요. 그러면 마지막 투표 진행합니다.
뭐 이제 마지막이야. 뭘 뽑을까?
뭐가 진짜지? 아, 이제 모르겠어.
그나저나 이거 방송 나오냐? 방송 사고 엄청 많이 나는데.
네, 그러면 최종 투표 결과 확인해 보도록 하죠. 과연 진짜 트레이서는 몇 번에 있을지, 그 결과는 오, 최종 선택은 2번이 되었는데요. 지방씨는 몇 번 선택하셨죠?
저는 아까 2번 목소리를 들었을 때부터 딱 2번이 트레이서씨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아까 2번 목소리를 들었을 때 감을 잡았다고 하셨는데요. 그럼 진짜 2번이 맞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죠. 2번, 과연 2번이 정답일지. 야, 아까 왜 걔 형을 데리고 왔어? 아, 이렇게 지방이도 마지막까지 못 맞히고 결국 트레이서를 찾지 못했는데요. 한번 그럼 나머지 번호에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번.
너흰 아직 준비가 안 됐다.
너흰 아직 준비가 안 됐다.
그럼 4번. 아, 4번에 트레이서가 들어있었어요. 와, 진짜 결국엔 트레이서가 나왔네요. 아, 4번이 있었네요. 아, 근데 진짜 멋있다. 오, 역행까지. 완전 마음에 든다. 트레이서 씨는 뽑았지만 5번에 뭐가 들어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솔저가 나오겠죠. 아, 요거는 스타크래프트의 고스트 캐릭터가 들어있었습니다. 오, 이것도 멋있네. Good good.
뭐야, 오버워치 캐릭터 다 볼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술렁술렁. 그러게. 아이고, 못 보는 거 아닌가?
술렁술렁 술렁술렁.
오마주, 나머지 오버워치 캐릭터는 볼 수 있어?
아직 3발 남았습니다. 그러면 다 까서 오버워치 캐릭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신은 저의 방패십니다.
요거는 와우 티란데라는 캐릭터래요. 나이트 엘프. 이것도 야, 퀄리티가 정말 좋아요. 나머지 2개. 그러면은 솔저 아니면 바스티온이겠죠? 오호, 롤롤롤롤롤롤. 오! 뾰뾰뾰뾰. 바스티온이 나왔어요. 야, 퀄리티 진짜 좋다. 이거 새 가니메데스까지 정말 잘 나왔어요. 이렇게 뒤에 발칸포 달려있고요. 시즈 모드로는 당연히 안 되겠죠? 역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솔저는 마지막에 나오는군요. 녀석. 역시 적 발견.
적출현.
솔저도 퀄리티가 정말 좋아요. 와, 뒤에 76년생. 와, 너무 귀엽다. 진짜 최고.
오마주, 캐릭터들이 나랑 키가 비슷해.
오, 그러네. 진짜 조금 작지만 어느 정도 크기가 있어요. 터닝 메카드랑 키가 비슷하네요. 어허, 이렇게. 와, 이렇게 게스트분들과 함께 히든 뽑기 진행해봤는데요. 어땠었나요?
불러주시면 적극적으로 하겠습니다. 배고파요. 밥 좀 주세요.
아, 네. 솔저씨는 급한 용무 때문에 먼저 자리를 비우셨습니다.
똥 싸는 솔저씨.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오버워치. 와, 이 오버워치 요 5개는 내꺼. 그럼 나머지 7개는 구독자 여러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건 없나요?
없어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오마주 1채널 그리고 2채널 둘 다 구독해주시고요.
오마주 1채널에서 실시간 방송으로 추첨을 할 예정이니까 미리미리 구독하고 알람을 켜놓으라고.
그럼 히든 뽑기 1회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은 언제 나올지 몰라요. 안녕!